현 초2 예비 초3입니다. 그동안 연산은 주산으로 했고 곱하기 나누기 두 자리 세 자리 다 잘하고 있어요. 따풀 너무 좋아서 원리셈으로 이어가고 싶은데 단계 추천 부탁드립니다. 예비 초3이에요. 예비 초3이면 자, 연산은 주산으로 했고 곱하기 나누기 두 자리 세 자리 다 잘하고 있어요. 다 잘하고 있으면 원리셈 3학년 단계는 볼 게 없겠는데요. 두 자리 한 자리, 뭐 세 자리 한 자리 이런 곱셈, 두 자리 두 자리 곱셈, 그 다음에 세 자리 덧셈 뺄셈 다 잘하고 있고 연산으로 했으면 원리셈에 원리나 이런 것들이 나와 있다 하더라도 계산을 다 할 수 있는 가운데 그걸 위해서 원리셈을 하는 건 좀 많이 중복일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친구는 원리셈을 해도 4학년 걸 하면서 4학년 연산을 준비해가는 시기를 잡아서 오히려 4학년 거를 추천해 드리고요. 따풀 아이가 좋아하고 어머니께서도 좋은 책이다라고 보시는 부분은 심화 부분도 공부를 잘 하고 있나 보네요. 원리셈은 지금 주산하고 있는 단계하고 비교해서 주산은 하더라도 원리셈은 어쨌든 원리와 함께 연산 자체를 연습하는 거니까 그 단계를 비교를 한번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주산하고 있는 지금 잘하고 있다라고 언급하신 요거하고 비교해서는 추천해드리기가 쉽진 않네요. 일단은 4학년 단계 연산은 선행으로 가면서 하면 되니까요.